안녕하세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의 자랑 호텔관광학부의 외식 경영 전공입니다. 우리 학과는 현재 각광받는 외식산업에서 가장 선도적인 외식 경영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혹시 나만의 작은 카페, 나만의 식당을 차리고 싶은 것이 아닌가요? 사회에서 성공한 전문 경영인이 꿈이신가요? 그런 외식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식당을 경험해보기도 해야 되고 아이템이나 위치를 선정할 줄도 알아야 하며 요리와 매장 분위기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상품의 가격이나 홍보 방법도 결정해야 합니다. 음식을 만드는 것 이외에도 많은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은 외식 경영 전공에서는 현실이 됩니다. 외식 경영 전공은 전공교육, 현장교육, 그리고 멘토링으로 여러분을 준비된 외식 창업인, 외식 경영 전문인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외식 경영 전공 졸업 후 여러분들은 외식 창업뿐만 아니라 컨설팅, 유통 분야, 호텔 분야, 관광 분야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실제 재학생과 졸업생 중에는 현재 창업의 꿈을 이루고 있는 선배들도 있습니다. 기장의 브루스타, 부산대 앞에 나오리 쇼쿠, 기장 끝집 등입니다. 창업에 성공한 이들 모두 외식 경영 전공에서 배우고 꿈꿨던 것이 가장 큰 힘이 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전공은 70% 이상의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취업 분야로 해외 호텔 및 외식업체뿐만이 아니라 특급 호텔 및 식품 관련 회사, 제과제빵회사, 단체 급식소, 외식 창업, 단체 급식업체 등 다양한 곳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전공에서는 CEO 특강, 선배님들과의 만남, 해외 식문화 탐방, 일일 레스토랑 등을 통해 외식 전문 인력으로서 이론적, 실무적 감각을 익히는데 최적의 환경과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전공 동아리 활동, 학과 MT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대학 생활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잘 보셨나요? 우리 외식 경영 전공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투자하세요. YGU의 외식 경영 전공이 여러분의 꿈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